할머니, 아, 저는 그 외국인처럼 생겼죠?
예.
예, 어느 나라? 베트남, 필리핀, 태국, 캄보디아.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 아무튼 외국인.
그거는 모르겠어요.
할머니 저 영어 잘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잘하겠어요.
예, 저 영어 잘해요. 미국 사람처럼. 할머니에게 영어 한번 해볼게요. Hi. 이게 안녕하세요란 말이에요.
몰라요.
그러면 할머니도 Hi 그러면 돼요.
아니, 안녕하세요. 그래요.
예, 예, 안녕하세요. 끝! 할머니 연세가 한 77세, 8세?
에이구, <laughs> 알아맞혀 보세요.
알아맞혀봐요.
예.
84세면 무슨 띠인가? 잠깐만. 84세면은 40.
네, 염소띠요.
염소띠요?
예.
염소띠 없는데.
염소요.
양띠나 뭐,
양띠, 양띠가 염소요.
양하고 염소.
양이나 염소나 같아요.
염소는 뿔이 있는데 양은 없잖아요.
아이고, 와, 없어요.
아이, 할머니 뿔 없잖아요. 여기 봐봐요. 뿔 없는데 뭐. 할머니 왜 염소띠라 그래요? 재미로?
예.
유머로?
아니, 염소 띠요.
진짜 염소띠예요.
예.
할머니 자제분들이
염소 띠면 몇 살이나 되겠어요?
염소띠면 88 올림픽 노태우 대통령 올림픽 86, 7, 8 중에 하나 같은데.
여덟, 여섯.
여섯. 그래, 여섯 맞아, 여섯. 아, 할머니 염소 뛰면은 자제분들이나 며느리들이나 사위가 서강 염소탕에서 염소탕 드셔보셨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니요.
할머니 염소탕 맛있게 드실 것 같은데.
아니요.
아,
아니요. 남해가 고향인데, 남해 있을 때 묵었지. 그런 거 여와서는 아니요.
아, 여기 제가
내가 온 지가 작년 3월 들어와서 아무도 몰라요.
아, 할머니 동네 맛집을 내가 많이 알아요. 3,000원에서 10,000원짜리. 나중에 제가 명함을 하나 연락처를 드리고 갈게요. 자제분인데, 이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말이야. 그 엉뚱한 사람이 사진 찍는다 카대. 그래, 뭐 보여주더니까 뭐 또 인터뷰를 하대. <laughs> 그래가지고, 아, 할머니 요즘 행복하시죠?
예.
할머니 행복,
예. 아들 오라 사서 내가 올랐다.
아들 오래 살아서 아들이 한 60, 아들이 60 몇 살이죠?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그래 살아요. 아니요. 아들 60 안 돼요.
아, 50대.
50 지금 둘이에요.
아, 큰아들이 저랑 똑같네요. 52이면 65년 뱀띠.
뱀띠.
예, 제가 1965년 을사생이에요. 뱀띠. 아, 그럼 할머니가 좀 늦게 낳았네요.
예.
그분을. 아, 옛날에는 다 엄마가,
내가 첫애기로 딱 27에 낳았는데,
그 예전에 왜 이렇게 시집을 늦게 가셨네, 그죠? 아니면은 뭐, 일찍 간데 애가 늦게 생겼구나.
일찍 갔는데,
아니면 걔 형들이 뭐 좀 잘못됐거나. 아. 너무 고우시고 또 아들이 잘 살아서 행복하고 또 다른 행복한 이유.
아니, 그런 것도 없어요. 아들은 뭐, 아파트 사는데 좋아요.
잘 살고 뭐 할머니 건강하시고 빨간 옷 입고 예쁘게 하시고.
아니, 내가 건강.